입니다. 저는 지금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공매 처분에 관한 기자회견장에 나왔습니다. 분양률 92%로 성공한 대규모 아파트 사업장을 시공사와 일부 금융기관이 공모해서 일부러 사업을 파산시킨 뒤 공매 처분을 획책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행사와 입주자 대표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드림리츠의 신종전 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열게 되셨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92% 분양에 성공한 사업장을 일부 금융기관과 시공사가 고의로 파산시킨 그 현상을 고발을 하러 기자회견장을 찾았습니다. 이 아파트는 전체 3,316세대 중 92%가 분양되어 성공한 사업장입니다. 계약자들이 분양대금을 납부하고 입주하겠다고 해도 이들이 입주 및 소유권 이전을 거부하고 시행사로 하여금 대출금 상환을 못하게 하여 이 사업을 파산시킨 후 아파트를 분양대금에 훨씬 못 미치는 헐값의 공매 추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이영환 입주자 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열게 되셨는데 입주민들의 대표로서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현재 착잡하죠. 정말 주민들은 그 돈 다 분양대금을 내고도 토지 등기가 넘어오지도 않지, 공매는 친다 그러지, 어떤 그 대단에서 체납비들을, 그 관리비 체납을 하다 보니까 단전, 단수 뭐 이런 사태가 와가지고 또 겪고 있지. 그러니까 참 입주민들로서는 정말 답답하죠. 어떤 사정이 이런 것들을 좀 관계기관들이 알아서 입주민들한테 정말 최소한 피해가 오지 않도록 조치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지금 54%가 입주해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되어 있고, 그런데 이런 어떤 순수하고 좋은 아파트를 공매를 해서 이거 몇 프로까지 공매를 한다는지 정말 우리 입주자들은 울분이 아주 치사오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감수하고 저희는 투쟁으로 가겠습니다.
세금을 납부하고 공매를 처리하고 입주한 계약자들이 피해가 가지 않는 방향으로 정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 지금 현재 공매 진행을 하고 있는 그 대유단들이 우리 입주자 대표 회의하고 대화를 열어서 어떤가라는 것은 돌파구를 좀 찾아서 관리비 체납 부분에 대해서 체납을 해주겠다든지 어떤 내용들을 입주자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마련을 하면서 같이 대화를 풀어갔으면 합니다.
이 사업에서 발생하는 세금이거든요.
내 집 마련에 부푼 꿈을 안고 아파트를 입주받은 입주민들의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클지 걱정됩니다. 이들의 문제가 조속히 해결돼서 좋은 집에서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